이건 미친 짓이에요. 마루바닥에 전기가 흐르는 종이를 깐다니요? 추위 피하려다 불이라도 나면 책임질 겁니까? 당장 그만두세요.
영국의 살인적인 에너지 요금 사태가 심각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난방비를 감당 못해 집에서도 외투를 입는 이른바 난방 빈곤층이 급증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런 가운데 맨체스터의 한 노후 고아원에서 기이한 현상이 보고됐습니다.
보일러가 완전히 멈췄는데도 실내 온도가 20도에 육박한다는데 콧대 높은 영국 공무원의 오만을 꺾어버리고 30명의 아이들을 추위에서 구해낸 한국인들만의 충격적인 난방 비밀. 그 뜨거웠던 24시간의 기록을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여러분께 더 많은 감동을 전해드리고 싶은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더 힘내서 좋은 이야기 많이 찾아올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맨체스터 외곽의 유서 깊은 보육원 세인트 메리를 40년째 지키고 있는 원장 마가렛입니다. 사람들은 우리 보육원을 두고 살아있는 박물관이라 부르며 찬사를 보냅니다. 붉은 벽돌로 쌓아 올린 고풍스러운 외관과 100년 된 참나무로 마감된 바닥은 확실히 아름답지요. 하지만 그 아름다움이 생존을 위협하는 흉기로 돌변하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지난 크리스마스 이브, 영국 전역을 덮친 기록적인 북극 한파 속에서 이 낭만적인 석조 건물은 아이들의 체온을 닥치는 대로 집어삼키는 거대한 돌무덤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악몽은 새벽 2시 건물의 지하 심장부에서 들려온 둔탁한 파열음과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마치 건물의 뼈대가 부러지는 듯한 소름 끼치는 소리였습니다. 잠옷바람으로 뛰어 내려간 기계실은 이미 검은 기름과 차가운 물이 뒤섞여 아수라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100년 동안 묵묵히 온기를 뿜어내던 주물 보일러가 끝내 수명을 다해 멈춰버린 것입니다. 제가 떨리는 손으로 배관을 만졌을 때 느껴지던 그 섬뜩한 냉기는 마치 사신의 손길처럼 팔을 타고 올라와 심장을 옥죄었습니다. 저는 즉시 시청 긴급재난부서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공무원의 목소리는 보일러보다 더 차가웠습니다. 원장님, 규정상 현재 기상 악화로 긴급 차량 배차가 불가능합니다. 크리스마스 연휴라 대기 인력도 없고요. 일단 아이들을 데리고 인근 체육관으로 대피하시죠. 저는 숨이 턱 막혀 소리를 질렀습니다. 대피라니요. 여기는 갓 태어난 신생아부터 5살 미만의 영유아 30명이 있는 곳입니다. 산소호흡기를 단 아이도 있어요. 영하 15도의 눈보라 속으로 이 아이들을 데리고 나가라는 건 다 죽이라는 소리와 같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앵무새처럼 반복되는 매뉴얼 타령뿐이었습니다. 도로가 결빙되어 앰뷸런스 진입도 어렵다는 무책임한 통보를 끝으로 전화는 끊어졌습니다.
도심 한복판에 있으면서도 완벽하게 고립된 섬. 그것이 바로 그날 밤 우리의 처지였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은 절망적으로 치달았습니다. 석조 건물 특유의 습기를 머금은 냉기는 뼛속까지 파고드는 습한 추위였습니다. 난방이 멈추자 벽 틈새에 숨어있던 곰팡이 냄새가 차가운 공기와 섞여 코를 찔렀고 아이들이 내뱉는 하얀 입김은 허공에서 안개처럼 흩어졌습니다. 저는 미친 사람처럼 보육원의 모든 이불과 옷가지들을 꺼내 아이들을 꽁꽁 싸맸습니다. 하지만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는 요람을 뚫고 아이들의 작은 등을 공격했습니다. 평소라면 배가 고프다고 기저귀가 축축하다고 울어댔을 아이들이 하나둘씩 입을 다물고 깊은 잠에 빠져드는 모습을 보며 저는 공포에 몸을 떨었습니다. 그것은 평온한 잠이 아니라 저체온증이 불러오는 죽음의 전조 증상이었으니까요. 모든 희망이 끊어졌다고 생각했던 정오 무렵이었습니다. 창밖을 집어삼킬 듯 휘몰아치는 눈보라 사이로 낯선 엔진의 굉음이 들려왔습니다. 제가 꽁꽁 얼어붙은 창문을 입김으로 녹여 밖을 내다보았을 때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시청의 구조대도 앰뷸런스도 아니었습니다. 진흙투성이인 낡은 트럭 두 대가 눈 쌓인 화단을 뭉개며 거침없이 마당으로 돌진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차 문이 열리고 눈보라 속으로 뛰어내린 사람들은 인근 배터리 공장 건설 현장에 파견 나와 있던 한국인 기술자들이었습니다. 평소 오가며 아이들에게 사탕이나 남은 목재를 건네주던 그 동양인 아저씨들이었습니다. 보일러가 터졌다는 소식이 어떻게 그들에게까지 닿았는지 모르겠지만 그들은 작업복 차림 그대로 현장을 박차고 달려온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런데 차에서 내린 그들의 모습은 제가 알던 영국의 기술자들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먼저 견적서를 내밀거나 날씨 탓을 하며 혀를 차는 여유 따위는 없었습니다. 그들은 마치 전시 상황에 투입된 특수부대원들처럼 비장했습니다. 눈을 뜰 수 없는 폭설 속에서도 서로 고함을 치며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그들의 모습에서 저는 압도적인 에너지를 느꼈습니다. 그 중심에 있던 김 소장이라는 분은 차에서 내리자마자 보일러실 쪽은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낡은 안전모를 눌러쓴 그의 시선은 오직 아이들이 갇혀있는 2층 영유아실 창문에 꽂혀 있었습니다. 저는 감사한 마음보다 두려움이 앞섰습니다. 영국 최고의 기술자들도 부품이 없어 포기한 이 고철 덩어리를 말도 잘 통하지 않는 이방인들이 무슨 수로 고친단 말입니까? 자칫 잘못 건드려 배관이라도 터지면 그나마 남아있던 온기마저 사라질까 두려웠습니다. 게다가 그들이 트럭 짐칸에서 내리기 시작한 물건들을 보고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육중한 배관 파이프나 용접기 같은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대신 그들의 손에 들려있는 건 번쩍거리는 은박지, 롤과 문구점에서나 팔 법한 얇디얇은 검은색 필름 뭉치뿐이었습니다. 도대체 저게 뭡니까? 여름 소풍 때나 쓰는 돗자리 같은 걸 들고 와서 이 혹한을 막겠다니요. 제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아니 모욕적으로까지 느껴지는 장면이었습니다.
아이들의 목숨이 경각에 달린 이 상황에 장난을 치러 온 건 아닐 텐데 저 얇은 종이 조각으로 이 거대한 돌감옥의 냉기를 막겠다는 건 미친 짓으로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현관문을 가로막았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정체불명의 물건을 내 아이들이 있는 신성한 보육원 안으로 들일 수는 없었으니까요. 현관에서 마주한 김 소장과의 대치는 숨막히는 긴장감의 연속이었습니다. 통역을 통해 전해들은 그의 제안은 제 귀를 의심케 했습니다. 바닥을 뜯어내지도 않고 그 위에 바로 전기가 흐르는 필름을 깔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도박이라고요. 100년 된 건조한 목조 바닥 위에 전열기구를 깐다니. 이건 아이들을 추위에서 구하는 게 아니라 불태워 죽이겠다는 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당신들 제정신입니까? 여긴 아이들이 있는 곳이에요. 검증도 안 된 그 얇은 종이로 난방을 한다니 불이라도 나면 책임질 겁니까? 저는 완강히 거부했습니다. 영국의 전통적인 건축 양식과 안전 규정상 바닥에 전기를 흐르게 한다는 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위험천만한 발상이었습니다. 하지만 김 소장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는 답답하다는 듯 자신의 가슴을 치며 소리쳤습니다. 통역사가 전한 말은 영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꽉 막혔냐, 얼어 죽는 것보다 낫지 않으냐는 투박한 항변이었습니다. 저는 그 무례함에 치를 떨며 그들을 쫓아내려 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방 안쪽 구석 가장 따뜻해야 할 요람에서 생후 3개월 된 토마스의 울음소리가 뚝 그쳤습니다. 불길한 예감에 뒤를 돌아보니 아이의 얼굴이 이미 보랏빛으로 변해 가쁜 숨을 헐떡이고 있었습니다. 아이의 작은 가슴이 힘겹게 오르내리는 모습을 본 순간 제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제 알량한 자존심과 낡은 원칙을 따지다가 눈앞에서 아이를 놓치게 생긴 겁니다. 시청은 전화를 받지 않고 밖은 눈보라가 휘몰아치는 지옥입니다. 지금 이 아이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동아줄은 눈앞에 있는 저 낯선 한국인들과 그들이 가져온 검은 종이뿐이라는 잔인한 현실이 제 목을 조여왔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아니, 선택을 할 자격조차 제게는 없었습니다. 김 소장은 공포에 질린 저를 똑바로 응시하며 자신의 투박한 손가락 세 개를 펴보였습니다. 딱 3시간이면 된다는 신호였습니다. 굳은 살이 훈장처럼 박인 그의 거친 손, 그리고 흔들림 없는 눈동자에서 저는 묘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기술자의 자신감이 아니었습니다. 반드시 이 아이들을 살려내겠다는 언어와 국경을 뛰어넘는 뜨거운 인간애였습니다. 저는 입술을 깨물며 옆으로 비켜섰습니다. 이것은 이성적인 판단이 아니었습니다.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감행한 제 인생 최대의 도박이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가슴에 성호를 그으며 속으로 맹세했습니다. 만약 이 선택이 잘못되어 아이들 털끝 하나라도 다친다면 지옥 끝까지라도 쫓아가 당신들을 용서하지 않겠노라고.
그렇게 보육원의 운명이 한국인들의 손에 넘어갔습니다. 오후 1시 본격적인 바닥 공사가 궤도에 오르려던 찰나였습니다. 현관문이 쾅 하는 소리와 함께 거칠게 열리더니 눈보라와 함께 형광색 안전조끼를 입은 사내 두 명이 들이닥쳤습니다. 아침에 전화로 저와 언성을 높였던 시청 안전관리국 조사관 조지였습니다. 그는 마치 범죄 현장을 급습한 형사처럼 흙탕물이 묻은 군화를 신은 채 성큼성큼 복도로 들어왔습니다. 그의 손에는 두꺼운 규정집과 노란색 경고장 뭉치가 무기처럼 들려 있었습니다. 그는 바닥에 깔리고 있는 은색 단열재와 검은 필름을 보더니 신경질적으로 호루라기를 불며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당장 멈추라고, 지금 이 신성한 보육원에서 무슨 불법 행위를 벌이고 있는 거냐고 윽박질렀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아이들이 있는 방문 앞을 가로막으며 항변했습니다. 보일러가 터졌는데 시청에서 아무런 조치도 안 해주지 않았냐고, 아이들이 당장 얼어 죽게 생겼는데 규정 따위가 무슨 소용이냐고 울부짖었습니다. 하지만 조지는 제 절규를 콧방귀로 흘려들었습니다. 그는 김 소장의 앞을 가로막고는 손가락으로 그의 가슴팍을 툭툭 찌르며 모욕적인 언사를 퍼부었습니다. 면허는 있느냐, 소속은 어디냐, 이 정체불명의 검은 쓰레기를 당장 걷어치우지 않으면 경찰을 부르겠다. 심지어 이 건물 전체의 전기를 끊어버리겠다는 협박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전기 차단이라니요. 그건 이 추위 속에 아이들의 산소호흡기마저 끄라는 살인 예고나 다름없었습니다. 저는 다리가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상황은 최악으로 치달았습니다. 하지만 김 소장은 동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조지의 삿대질을 무시한 채 공구함 깊숙한 곳에서 서류 봉투 하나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조지의 코앞에 들이밀었습니다. 그것은 국제전기안전인증서와 난방필름의 성분 분석표, 그리고 화재 안전 테스트를 최고 등급으로 통과했다는 증명서였습니다. 영문으로 된 그 서류들에는 선명하게 합격 도장이 찍혀 있었습니다. 김 소장은 통역을 통해 차분하지만 뼛속까지 서늘해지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건 당신네 나라의 낡은 라디에이터보다 화재 안전율이 10배는 높은 최첨단 신소재라고. 우리는 지금 불법 공사를 하는 게 아니라 재난 긴급 구호 활동을 하는 중이라고 말입니다. 아이들 목숨이 달린 일에 공무원이 협조는 못할 망정 방해를 하느냐. 나중에 아이들이 잘못되면 당신이 전적으로 책임질 수 있겠느냐는 그의 일갈에 복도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그 당당한 기세에 눌린 조지는 헛기침을 하며 한 발짝 뒤로 물러섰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존심이 상했는지 팔짱을 끼고 비릿한 웃음을 흘리며 벽에 기대섰습니다. 어디 마음대로 해보라고, 대신 사고가 나면 원장인 당신이 모든 법적 책임을 져야 할 거라고 빈정거렸습니다. 그리고 내 눈으로 똑똑히 지켜볼 테니 나사 하나라도 규정에 어긋나면 그 즉시 직권으로 전원을 차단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감시자가 생긴 공사 현장에는 숨막히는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하지만 김 소장은 조지를 투명 인간 취급하며 다시 무릎을 꿇고 작업을 재개했습니다. 그의 손놀림은 아까보다 더 빨라져 있었습니다. 분노를 속도라는 에너지로 치환한 듯 그의 손은 보이지 않을 정도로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오후 3시 반, 조지의 끈질기고 악의적인 감시 속에서도 바닥 공사는 기적적인 속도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 전원만 연결하면 모든 것이 끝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위기는 예기치 못한 곳에서 찾아왔습니다. 김 소장이 온도 조절기의 스위치를 조심스럽게 올리는 순간 지하실 깊은 곳에서 펑하는 둔탁한 폭발음이 들려왔습니다. 동시에 건물 전체의 전등이 파밭하고 튀더니 순식간에 암흑천지로 변해버렸습니다. 정전이었습니다. 100년 된 건물에 낡아빠진 배선이 난방 필름의 전력을 견디지 못하고 터져버린 것입니다. 어둠 속에서 조지의 비열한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거보라고, 내가 뭘 했냐고, 이 낡은 건물. 배선이 저런 고출력 장비를 견딜 리가 없다며 그는 승리감에 도취되어 소리쳤습니다. 이건 명백한 안전수칙 위반이니 당장 철수하라고. 내가 지금 당장 메인 전력을 영구 차단하겠다며 그는 손전등을 비추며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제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아이들은 칠흑 같은 어둠이 무서워 자지러지게 울기 시작했고 공포는 극에 달했습니다. 희망이 절망으로 바뀌는 건 찰나였습니다. 역시 100년 된 건물의 한계는 넘을 수 없는 걸까요? 그때였습니다. 김 소장이 조지의 손전등을 거칠게 낚아채더니 말릴 새도 없이 지하실로 뛰어내려갔습니다. 저도 허둥지둥 그 뒤를 쫓았습니다. 매캐한 고무 타는 냄새가 진동하는 배전반 앞에서 김 소장은 혀를 찼습니다. 퓨즈는 이미 새까맣게 타버려 녹아내려 있었습니다. 영국의 구식 배전 시스템은 용량이 턱없이 부족했던 겁니다. 조지는 옆에서 팔짱을 끼고 낄낄거리며 이제 다 끝났으니 짐 싸라고 비아냥거렸습니다. 하지만 김 소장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공구함에서 제 팔뚝만한 굵기의 케이블과 공업용 고용량 차단기를 꺼냈습니다. 통역사가 전한 그의 말은 단호했습니다. 영국 전기가 약한 게 아니라 흐르는 길목이 좁아터진 것이니 길을 넓혀주면 그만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입에 펜라이트를 물고 배전반 안으로 몸을 구겨 넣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난방공사가 아니라 건물의 혈관을 교체하는 대수술이었습니다. 얽히고 설킨 낡은 전선들을 과감하게 니퍼로 잘라내고 고용량 차단기에 바이패스로 직접 연결하는 작업이었습니다. 자칫하면 감전될 수 있는 아찔한 상황이었지만 그의 손은 일말의 망설임도 없었습니다.
마치 복잡한 시한폭탄을 해체하는 베테랑 요원처럼 그는 죽어있는 회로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고 있었습니다. 불꽃이 튀고 매캐한 연기가 피어올랐지만 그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옆에서 지켜보던 조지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그저 그런 배관공인 줄 알았던 김 소장이 전기 기술사 이상의 전문적인 실력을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10분 뒤 김 소장이 땀 범벅이 된 얼굴로 메인 차단기를 힘차게 올렸습니다. 우웅하는 웅장한 진동 소리와 함께 건물 전체에 다시 환한 빛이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꺼지지 않았습니다. 온도 조절기의 붉은색 램프가 선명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김 소장은 벙어리가 된 조지를 돌아보며 씩 웃었습니다. 봤느냐고, 이게 바로 한국 기술이라고 말하는 듯한 통쾌한 미소였습니다. 전기가 들어오고 5분이 지났습니다. 조지는 여전히 팔짱을 낀 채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는 온도계를 들고 바닥을 이리저리 찔러보며 트집 잡을 거리를 찾고 있었습니다. 전기는 들어왔어도 열이 날 리가 없다며, 이 얇은 비닐 쪼가리가 무슨 난방이냐며 혼잣말로 끊임없이 투덜거렸습니다. 그가 말을 채 끝내기도 전이었습니다. 바닥에 쭈그리고 앉아있던 그의 표정이 일순간 기괴하게 일그러졌습니다. 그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바닥에 손바닥을 대보더니 화들짝 놀라며 손을 뗐습니다. 마치 뜨거운 프라이팬에 데인 사람처럼 말입니다. 저도 조심스럽게 양말을 신은 발을 내디뎌 보았습니다. 발바닥이 닿는 순간 온몸에 전율이 일었습니다. 아까의 냉기는 온데간데 없고 마치 한여름 땡볕에 달궈진 바위 위에 올라선 것 같은 후끈한 열기가 양말 두 겹을 뚫고 올라왔습니다. 공기를 데우는 라디에이터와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그것은 밑바닥에서부터 묵직하게 치고 올라오는 대지의 기운 같은 원초적인 열기였습니다. 방 안의 공기도 급격히 변했습니다. 입김이 나오던 차가운 공기가 바닥의 열기에 밀려 천장으로 올라가고 훈훈하고 건조한 기류가 방 전체를 회오리처럼 감싸기 시작했습니다. 벽에 걸린 온도계의 눈금이 미친 듯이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영하 5도였던 실내 온도가 10분 만에 영상 18도를 돌파했습니다. 그제야 아이들이 반응했습니다. 이불 속에서 웅크리고 있던 아이들이 하나둘씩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선생님, 바닥이 따뜻하다며, 발이 안 시렵다며 아이들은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그리고 본능적으로 따뜻한 곳을 찾아 바닥으로 기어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침대 생활만 하던 아이들이 마치 해변의 모래사장 위를 구르듯 바닥에 배를 깔고 눕기 시작했습니다. 내 살배기 엠마는 아예 답답한 양말을 벗어 던지고 맨발로 콩콩 뛰었습니다. 쿵쿵거리는 소리가 났지만 저는 말리지 않았습니다. 그 소리는 아이들이 살아있다는 증거였으니까요. 방금 전까지 불법이라며 윽박지르던 조지는 넋이 나간 표정으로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땀이 나는지 입고 있던 두꺼운 파카의 지퍼를 스르르 내렸습니다. 김 소장이 그에게 다가가 어깨를 툭 쳤습니다.
어떠냐고, 이래도 불법이냐고, 영국 규정에 아이들을 얼려 죽이라는 조항은 없을 텐데 말입니다. 조지는 얼굴이 잘 익은 토마토처럼 시뻘개져서 아무 대꾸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주섬주섬 규정집을 챙기더니 도망치듯 현관 쪽으로 걸음을 옮겼습니다. 나가면서 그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뜨끈한 바닥을 한 번 더 쳐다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바닥을 데운다니 미친 짓인 줄 알았는데 이건 마법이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의 초라한 뒷모습을 보며 저는 10년 묵은 체증이 내려가는 듯한 짜릿한 통쾌함을 느꼈습니다. 한국인들은 단순히 난방 공사를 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무능한 관료주의와 낡은 편견이라는 두꺼운 벽을 그 얇은 검은 종이 한 장으로 보란 듯이 깨부순 것입니다. 바닥의 온기가 방 안을 가득 채우고 콧대 높던 시청 조사관 조지가 꼬리를 말고 도망치듯 사라지자 비로소 진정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긴장이 풀리자 저에게는 견딜 수 없는 허기가 밀려왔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배고픔이 아니라 생존의 위기를 넘긴 인간이 느끼는 깊은 안도감 섞인 갈증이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난방 공사를 마친 김 소장과 기술자들이 구석에서 휴대용 가스버너를 꺼냈습니다. 저는 그들이 차라도 한 잔 마시고 가려나 보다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찌그러진 양은 냄비에 붓고 끓이기 시작한 것은 맑은 물이 아니었습니다. 곧이어 방 안에는 난생 처음 맡아보는 기묘하고도 매혹적인 향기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비릿한 바다 냄새 같으면서도 구수하고 짭조름하면서도 달큰한 그 향기는 콧속을 파고들어 뇌를 자극했습니다. 눅눅했던 곰팡이 냄새가 사라진 자리를 채운 그 냄새는 영국의 밋밋한 감자 수프나 차가운 샌드위치에서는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원초적인 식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냄비 안에서는 갈색의 얇은 반죽이 꼬불꼬불하게 접힌 채 펄펄 끓고 있었습니다. 마치 물결 같기도 하고 아이들의 리본 같기도 한 그 생소한 비주얼에 아이들이 먼저 반응했습니다. 바닥에 배를 깔고 엎드려 있던 아이들이 코를 킁킁거리며 냄비 주변으로 모여들었습니다. 그것은 한국인들이 겨울철 길거리에서 즐겨 먹는다는 어묵, 그들은 오뎅이라고 부르는 요리였습니다. 김 소장은 잘 익은 어묵꼬치 하나와 뜨거운 국물을 종이컵에 가득 담아 저에게 건넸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는 처음에 조금 망설였습니다. 얇은 종이컵에 펄펄 끓는 국물을 담는다는 것도 위험해 보였고, 생선을 갈아 만들었다는 그 정체불명의 반죽이 입맛에 맞을지 확신이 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컵을 두 손으로 감싸 쥔 순간 저는 그 망설임이 사치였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종이컵을 통해 손바닥으로 전해지는 그 뜨끈하고 묵직한 열기는 마치 제 손안에 작은 태양을 쥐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꽁꽁 얼어 감각이 없었던 손가락 마디마디가 순식간에 노곤하게 풀리며 저릿한 쾌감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홀린 듯이 컵을 입으로 가져갔습니다.
뜨거운 김이 안경을 하얗게 뒤덮어 앞이 보이지 않았지만 상관없었습니다. 후 불어가며 조심스럽게 국물을 한 모금 넘기는 순간 제 입안에서는 폭죽이 터지는 듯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짭짤하고 감칠맛 넘치는 뜨거운 액체가 식도를 타고 내려가며 공포와 추위에 잔뜩 움츠러들었던 제 위장을 부드럽게 어루만졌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얼어붙은 내장 기관 하나하나를 깨우고 멈춰있던 혈액을 다시 돌게 만드는 생명의 물약과도 같았습니다. 뱃속 깊은 곳에서부터 차오르는 그 뜨거운 포만감에 저도 모르게 깊은 탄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50년 넘게 홍차와 스콘을 먹어왔지만 고작 이 한 컵의 국물보다 저를 완벽하게 위로해준 음식은 단연코 없었습니다. 아이들의 반응은 더 폭발적이었습니다. 김 소장과 기술자들은 아이들에게도 종이컵을 하나씩 쥐어주었습니다. 처음 보는 꼬치 요리에 눈을 동그랗게 뜨던 아이들은 국물 맛을 보자마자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마치 따뜻한 목욕물을 마시는 것 같다며 까르르 웃어대는 아이들의 볼은 발그레하게 상기되어 있었습니다. 꼬치에 꽂힌 쫄깃한 어묵을 베어 물며 행복해하는 아이들의 모습은 불과 몇 시간 전 추위에 떨며 죽어가던 모습과는 딴판이었습니다. 김 소장은 아이들이 잘 먹는 모습을 보며 냄비 가득 리필 국물을 끓여냈습니다. 그의 투박하고 거친 손이 쉴 새 없이 움직이며 아이들의 빈 컵을 채워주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가슴 한구석이 찡해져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는 단순히 공사를 하러 온 기술자가 아니었습니다. 배고픈 아이들에게 밥을 먹이는 아버지였고 추위에 떠는 이웃에게 자신의 온기를 아낌없이 나눠주는 산타클로스였습니다. 말 한마디 통하지 않는 이방인이었지만 그가 건넨 종이컵 하나에는 100마디 설교보다 더 진한 사랑이 담겨 있었습니다. 바닥에서는 검은 필름이 열기를 뿜어내고 공기 중에는 구수한 어묵 냄새가 떠다니는 그 보육원 방 안은 세상에서 가장 따뜻하고 안전한 요새가 되어 있었습니다. 어느덧 해가 저물고 창밖은 짙은 어둠에 잠겼습니다. 눈보라는 여전히 맹렬한 기세로 건물을 때리고 있었지만 보육원 안은 더 이상 춥지도 무섭지도 않았습니다. 배불리 먹은 아이들은 따뜻해진 바닥에 이불을 깔고 누워 하나둘씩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규칙적으로 들리는 아이들의 숨소리가 방 안을 평온하게 채웠습니다. 그 평화로운 풍경을 바라보며 김 소장과 기술자들은 조용히 장비를 챙겨 떠날 채비를 했습니다. 그들은 아이들이 깰까봐 발소리조차 죽이며 짐을 옮겼습니다. 저는 그들을 그냥 보낼 수 없었습니다. 사무실 금고에 있던 비상금과 제 사비를 전부 털어 봉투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현관에서 신발을 신는 김 소장의 주머니에 억지로 찔러 넣으려 했습니다. 재료비와 인건비, 그리고 위험 수당까지 합쳐도 턱없이 부족한 금액이었지만 제 성의를 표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김 소장은 제 손을 부드럽게 막아섰습니다. 그는 봉투를 다시 제 손에 쥐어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통역사가 전한 그의 말은 제 가슴을 멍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돈으로 나중에 애들 맛있는 거나 사 먹이라며 그는 돈 대신 텅 빈 냄비와 공구함만을 챙겨들었습니다. 그리고 벽에 붙은 온도 조절기를 가리키며 혹시라도 제가 조작법을 잊어버릴까봐 매직으로 숫자를 크게 적어두는 세심함까지 보였습니다. 현관까지 그들을 배웅하러 나가는 길, 저는 복도의 공기가 아까와는 확연히 달라져 있음을 느꼈습니다. 살을 에는 듯한 한기는 사라지고 훈훈한 기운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기계가 만들어낸 열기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낯선 이방인들이 남기고 간 뜨거운 마음이 건물 구석구석에 스며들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트럭에 올라탄 김 소장은 창문을 내리고 저에게 짧게 손을 흔들어 보였습니다. 가로등 불빛 아래 비친 그의 얼굴은 피곤해 보였지만 입가에는 세상 그 누구보다 편안한 미소가 걸려 있었습니다. 트럭이 눈보라 속으로 사라질 때까지 저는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그제야 저는 한국인들이 자주 쓴다는 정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조금은 알 것 같았습니다. 그것은 계산하거나 대가를 바라지 않고 그저 상대방이 춥지 않기를, 배고프지 않기를 바라는 순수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기술과 자재, 그리고 시간과 체력을 아낌없이 쏟아붓고는 고맙다는 인사조차 부담스러워하며 쿨하게 떠나버렸습니다. 마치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다는 듯이 말입니다. 시청 공무원 조지는 규정을 따지며 우리를 버렸지만 규정도 모르는 이방인들은 마음 하나로 우리를 구했습니다. 다시 방으로 돌아와 신발을 벗고 바닥에 발을 디뎠습니다. 발바닥을 타고 올라오는 그 뭉근한 열기가 제 눈시울을 다시 붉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아이들은 세상 모르고 자고 있었고 방 안에는 아직도 은은한 어묵 국물 냄새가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자고 있는 토마스의 머리맡에 앉아 무릎을 꿇고 기도를 올렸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찾아온 것은 기술자가 아니라 천사들이었음을, 그리고 이 따뜻한 바닥은 신이 보내주신 가장 완벽한 선물임을 고백했습니다. 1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 보육원의 바닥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겨울이 찾아올 때마다 저는 아이들에게 그날 밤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검은 머리의 이방인 아저씨들이 어떻게 이 차가운 돌성을 따뜻한 천국으로 만들었는지 말입니다. 그리고 가끔 마트에서 어묵을 발견할 때면 저는 종이컵에 뜨거운 국물을 담아 마시며 그날의 온기를 추억하곤 합니다. 차가운 영국 땅에 심어진 한국의 따뜻한 씨앗은 제 마음속에서 영원히 식지 않는 난로가 되어 타오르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차가운 매뉴얼과 규정보다 더 강한 것은 결국 사람을 살리려는 뜨거운 진심이 아닐까 싶습니다. 100년 된 영국의 돌바닥뿐만 아니라 얼어붙어 있던 원장님의 마음까지 녹여버린 한국 기술자들의 투박한 정이 여러분에게도 전해졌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훈훈하게 데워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가슴 뛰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